몸이 아주 불편해서 오늘 못 나오신 분이 도저히 집에 있어갖고는 안 되겠다 해가지고 동네도 한중앙에 있는 중앙동에서 만나가지고 여기 오셨거든요. 그래, 이 사람은 그냥 놔두면 안 되잖아요, 그죠? <laughs> 자, 최성림 집사님 앞으로 나오시죠. 방송 못한 대로 한 말씀 하세요.
우리 주변에 감사합니다. 이렇게 늦게 합류해서 죄송합니다. 지금 우리 주변에 많은 분들이 계십니다. 이 방송에 귀를 좀 기울여 주십시오. 지난 우리는 5년 동안 문재인 대통령을 뽑은 덕택에 북한의 김정은이는 김대중이 대준 돈을 가지고 핵무기를 개발했고 미사일로 여러분들을 위협했습니다. 여러분, 푸틴이 우크라이나를 공격한 것이 1년 됐습니다. 이제 시진핑은 대만을 노립니다. 김정은이는 여러분들을 향해서 지금 미사일을 개발하고 핵으로 위협하고 있습니다. 문재인이는 그런 북한에 대해서 아무 말도 못했고 아무런 항의도 못하고 오히려 9.19 군사합의라는 그 이상한 합의로 전방에 있는 200개 GP를 100개를 없애는 합의를 해서 우리가 먼저 항복을 하니까 그들이 뭐 우리를 공격하지 않죠. 당연히 이거를 평화라는 이름으로 우리를 속이고 있습니다. 여러분, 문재인 정말 훌륭한 사람입니다. 전기세 많이 올려서 전기세 지금 올라가게 해서 여러분들 한전이 수십조 원의 적자가 났고 여러분들 가정에 가스고요 폭탄, 전기요금 폭탄을 날리고 있습니다. 이러한 문재인과 이재명을 뽑은 여러분들 마음이 기쁘십니까? 지금 북한에는 대한민국의 잘 사는 그런 환경 속에서 만들어지는 드라마 한 편만 봐도 총살을 시키는 그럴 만큼 우리와 저 북한의 차이는 엄연하게 큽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도 더불어민주당을 지지하는 분들이 계십니까? 여러분, 여러분들 자녀분들 중에 야당 대표 만드시고 싶은 분 계십니까? 전과자 만드세요. 전과 4범 이상 되면은 야당 대표 됩니다. 더불어민주당 대표 됩니다. 이자들은 간첩 잡는 법, 국가보안법을 없애려고 하고 남자와 남자끼리 결혼하고 여자와 여자끼리 결혼한 것을 뭐라고 하면은 차별금지법이라는 이름으로 여러분들을 처벌할 것입니다.
학생들이 학교에서 공부 안 하고 휴대폰 본다고 뭐라고 그러면은 학생인권법을 이야기하면서 선생을 고발시키는 그러한 나라가 됐습니다. 전교조는 대한민국을 지금 뒤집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여러분, 이러한 더불어민주당을 지지하는 분이 있습니까? 여러분, 이 마이크 듣는, 이 방송 듣는 분들, 더불어민주당 지지하는 분들은 북한 김정은이를 지지한다는 것을 여러분 아십시오. 여러분들 자녀가 잘 되고 여러분들 미래가 행복한다면은 이제 대한민국에서 더불어민주당을 없애야 합니다. 간첩 잡는 법, 국가보안법 없애려는 더불어민주당 해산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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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과사범 총각 사칭해서 김부선한테 다가가 바람 피우고 검사 사칭한 전과사범 이재명을 당대표 만드는 더불어민주당 해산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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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범죄자 이재명을 구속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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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 없는 여자 대통령을 가두고 뭐 세월호 핑계대고, 그래서 세월호 희생자가 6.25 전사자보다 더 큰 대접을 받고 이태원에서 놀다가 죽은 아이들을 우리 국군 장병보다 더 큰 대접을 해서 국민들을 헷갈리게 만드는 더불어민주당은 해산되어야 됩니다. 이러한 문재인은 지금 65명의 경호원을 데리고 와서 전기세는 하늘처럼 올라가는데 등불을 불야성처럼 켜고 있는 문재인을 구속시켜야 대한민국이 삽니다. 문재인을 구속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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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유대한민국 위대합니다. 여러분, 자유대한민국 지금 만들 때 전쟁터나가 싸웠습니까? 여러분들이 자유대한민국을 위해서 무엇을 했습니까? 이 자유대한민국, 위대한 자유대한민국에 태어난 것 감사하십시오. 우리 자유대한민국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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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박수 주세요.
예.